창호를 바꾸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지구를 한 10바퀴 이상 돌 만큼 비행 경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웃기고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방송을 1회밖에 못 봤어요. 좀 더 재밌어지려니까 끊더라고요. 저는 주식회사 케스코를 운영하고 있는 노창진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케스코는 KCC 대리점으로서 창호를 제작하고 시공해주는 업체입니다. 신축보다는 노후 아파트 개보수하는 업체로서 전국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 노후 아파트는 개인들이 다 했기 때문에 같은 아파트 같은 평형이라도 사이즈가 다 다르고 그 사이즈에 맞게끔 제작하고 시공해 줘야 하기 때문에 일반 신축에 비해서 조금 더 까다롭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일반 주택으로 비교했을 때 창과 문에서 에너지가 소비되는 게 39% 정도가 됩니다. 창의 두께, 그 다음에 유리의 두께, 그 다음에 이제 기밀성, 이런 것을 통해서 창의 성능을 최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KCC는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시공팀을 전국에 22팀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시공팀들은 매일같이 창호 자재를 만져요. 그리고 오래전부터 여러 브랜드를 다뤄왔기 때문에 어느 브랜드가 가장 좋은지를 알 수 있는 분들인데, 이분들의 말에 의하면 KCC가 훨씬 더 튼튼하고 단열 효과도 좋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아, 창호는 KCC다, 그래서 KCC를 선택했습니다. 그 결로가 생기는 것은 내부 온도와 외부 온도의 차이 때문에 환기를 자주 시키면 그 결로는 당연히 없어집니다. 창에서 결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창만 바꾸면 결로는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제일 약한 부분에서 결로가 생기는 부분인데, 근데 이미 벽에서 생기고 있다 그러면 창을 바꿨을 때에도 벽에서는 계속 생깁니다. 왜냐하면 벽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벽에 대해서 단열을 좀 추가로 공사를 하셔야 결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창호를 바꾸려면 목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국가에서 좋은 제도를 만들었는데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이제 창호를 교체하실 수가 있어요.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런 제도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호를 바꾼다고 하는 것은 호랑이해에 선택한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오. 올해만 그런 게 아니고 예전부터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네요. X. 8200번. 4번. 신동일? 아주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 광고 길게 했던 거 있잖아요. 네, 봤는데 너무 웃기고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빵 터지게 세상을 연결하는 창 KCC 창호.
잘 고르셔야 돼요. 깡 있습니다. 깡.
네. 올해 목표는 작년 대비 2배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매출 목표 400억, 세대수로 약 5,000세대를 지금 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케스코는 전국을 대상으로 이제 저희가 창호를 제작해서 시공해드리는 업체인데, 국내 유일하게 20년 동안 AS를 해드리는 그런 업체예요. 저희한테 맡겨주면 그 창호가 수명이 다하는 그때까지 그냥 책임지고 관리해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케스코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그 노후 아파트에 대해서 자기 아파트, 자기 평형을 치면 금액이 지금 대략적으로 다 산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시공할 수 있는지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업체의 시공팀들은 매일같이 그냥 이 창호만 교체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 업체를 통해서 공사를 하시면 품질도 만족하실 거고, 그 다음에 시공도 만족하실 거고, 나중에 AS까지 만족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